션 정혜영이 함께하는 Made in Heaven 바자회인데요. 백 명의 아이를 후원한 게 벌써 십 년이 됐어요. 그래서 그 십 년을 기념하고자 이제 바자회를 열었었고, 그리고 이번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에프오씨, 그러니까 Friends of Compassion 분들과 함께 해갖고요. 더욱더 뭐 보시다시피 훨씬 더 풍성해졌습니다.
워낙 한 십 년 정도 컴패션에 계속 같이 참여했었고요. 저는 그냥 전액 기부할 건데 뭐 가장 필요하신데 하나님이 쓰시겠죠. <laughs>
이번 바자회 통해서 얻어지는 수익금 전액이 또 새로운 백 명의 아이들을 후원하는 데 쓰입니다. 착한 구매를 해주시는 모든 분이 한 아이 하나에게 큰 꿈을 주는 그런 일이 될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